자, 강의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삼중 스크린 매매 기법의 2강이죠. 자, 2강에 연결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다 설명해 버렸어요. 다. 설명 간단히 해버렸어요. 자, 두 번째 스크린이요. 일간 차트가 해서 oscillator를 적용하라. 주간 차트가 상승 추세일 때 일간 차트가 하락 추세이면은 매수 기회를 찾고, 주간 차트가 <laughs> 하락 추세일 때는 일간 차트가 상승 추세이면 공매도 기회를 다 해버렸지. 아까 여기 이게 주간 차트야. 일간 차트에서 올라갔다가 그럼 상승했을 거 아니야. 하락하면은 일간 차트가 하락하면 여기서 매수 기회를 찾고, 그 다음에 주간 차트가 하락하고 상위 차트죠. 일간 차트가 하락했다가 반등하면은 여기서 매도 기회를 찾아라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림을 어제도 이 설명했어. 일간 차트는 그림이 요거밖에 안 나와. 요거밖에. 그러나 주간 차트를 보면 이 그림이 이렇게 나온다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반대에서는 이렇게 나와. 근데 이건 이렇게 나온다고. 그림을 크게 본 게 숲을 보고 나무 바라는 이 식이요. <clears throat> 자, 여기에서 보면 주간 차트가 상승 추세이면 삼중 스크린 매매 시스템은 일간 차트의 oscillator를 통해 매수 신호를 발호시키며 매도 신호는 무시한다. 주간 차트가 하락 추세이면 삼중 스크린은 일간 차트의 oscillator, 일간 차트 이거, 요 그림 적은 거, oscillator를 통해 공매도 신호를 발호시키며 매수 신호를 무시한다. 방금 내 이야기 다 해버렸어요, 이거. 자, 삼중 스크린 매매 시스템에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oscillator는 강도지수와 엘더레이다. 강도지수 강도지수 있죠. 예, 제가 이름 잊어버렸는데, 그 다음에 엘더레이는 엘더 박사가 이거 만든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은 지금 포지션 트레이딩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라니까. 데이가 아니에요, 이건요. 그런데 그 기본은 여기에서 나와. 포지션에서. 포지션이 더 크잖아. 거기에 기초 개념이 여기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stochastic과 윌리엄스 퍼센트 R이라는 것이 있어요. 역시 적중률이 높다. 이 모든 것이 강도지수, 엘더레이, stochastic, 윌리엄, 퍼센트 R, 이것은 한마디로 보조지표예요, 보조지표.
먼저 강도지수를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하겠다 하면서 주간 차트의 MACD 히스토그램이 상승할 때 강도지수 2일 평균 이동선이 중간 아래로 하락하면 강도지수 2일 뭐 이렇게 쫙 나와. 2일 평균은 매수 신호를 발휘한다 뭐 등등 이런 것이 이 원리예요. 이 원리. 자, 복잡하게 자꾸 이것은 나중에 읽어보시면 돼요. 이렇게 읽어보시면. 네, 읽어보시면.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그런 내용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자, 이제 세 번째가 나와, 세 번째. 아까 처음에 이제, 처음에 첫 번째는 조류, 그 다음에 파도, 그 다음에 잔물결 했죠. 조류가 큰 방향으로 흘러간데 파도를 치면서 파도가 역파도도 생기고 하겠죠, 이제. 그러나 조류가 가는 것은 변함이 없다고. 이게 큰 방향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상승, 주간 차트에서 상승 추세고 일간 차트에서 하락 추세면 그건 매수 신호로 본다는 것은 아까 무엇을 이야기했냐면 상위 차트와 중위 차트를 이야기한 거예요. 이제 하위 차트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개념도 똑같아, 똑같아. 자, 봐봐봐. 세 번째 스크린. 이제 파도지, 파도. 아, 잔물결. 일중의 돌파에 맞춰 시장에 진입하기. 내가 이런 말 하죠. 상위 차트에서 방향을 정하고 하위 차트에서 정확한 진입 타이밍을 찾아라. 이런 말 나오죠. 자, 3중 스크린 매매 기법은 첫 번째 스크린을 통해 주간 차트에서 시장의 조수를 파악하고 조류의 파악하고, 두 번째 스크린으로는 일간 차트에서 시장의 조수를 거스리는 파도를 식별하고, 다 나오지 이제. 세 번째 스크린으로 해서 파도의 방향과 같이 움직이는 잔물결을 식별할 차례다. 매 진입할 수 타이밍을 찾아라 그 말이에요. 이 단계에서 주가 움직임을 통해 진입 시점을 정확히 집어내기 위해 일중 가격의 움직임을 활용한다. 즉 말하면 일중 차트가 중위 차트라면 중위 차트 밑에 하위 차트를 보고 시간봉을 보면서, 포지션은 마지막에 시간봉을 보거든. 그거로 정확한 매수 타이밍을 찾아라. 그거보다 더 섬세해야 돼, 우리 개인은요. 자, 세 번째 스크린에서는 차트나 지표가 필요 없다. 아, 필요가 없지 이제. 왜냐하면 하위 차트로 착 빠졌으니까. 아니, 1분봉이나 2분봉 우리 제가 쓰고 있죠. 하위 차트로 쓸 때 그게 지표가 뭔 필요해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스크린에서 매수 또는 공매도 신호가 발효되면 이에 맞춰 시장에 진입하는 기법이다. 주간 차트가 상승 때는 역지정가 매수 주문을 설정하여 가격의 변동에 따라 주문 수준을 지속적으로 수정해 간다. 실시간 수정의 필요성이죠. 그걸 바탕으로 상하위 차트, 상중하위 차트를 기반으로 해서 실시간 수정해 간다 이 말이죠. 주간 차트가 하락 추세일 때는 역지정가 매도 주문을 설정하며 가격의 변동에 따라 주문 수준을 지속적으로 수정해 나간다. 그 말이 그 말이야. 자, 삼중 스크린 매매 시스템에 의하면 주간 차트의 추세가 상승 중일 때 일간 차트의 추세가 하락하면 매수 주문이라 했죠. 역지정가 매수 주문으로 설정하고 다 설명했어. 상향 돌파를 이용해 수익률 높은 롱 포지션을 매수를 취할 수 있다. 또한 주간 차트가 하락 중일 땐 반대죠. 일간 차트의 추세가 상승하면 역지정가 매도 주문이죠. 매도 주문을 설정함으로써 하향 돌파를 이용해 수익률 높은 쇼핑을 취할 수 있다. 그 말이 그 말이지 이제. 아, 설명 다 했다니까. 내가 리딩하면서 설명했던 게 다 이거예요. 이거. 다 이거라고. 자, 다음 페이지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3중 스크린 시스템의 손절 제한 부분이 나와요. 이 손절 제한 부분. 적절한 자금 관리는 성공의 투자의 필수 요건이다. 절제력 있는 트레이더는 재빨리 손실을 끝내지만 패자들은 기대감을 버리지 못해 조니가 팔지 못하는 이유. 거기에 나 설명 다 했죠. 미적된다. 따라서 절제력이 있는 트레이더는 패자들보다 좋은 실적을 올릴 수가 있다. 그렇게 나오죠. 조금 페이지를 더 넘겨볼게요. 3중 스크린 매매 시스템은 손실 제한을 설정할 수 있는 폭이 좁다. 매수하자마자 일종의 <clears throat> 차트 저점과 전일 저점 중 더 낮은 쪽에 1tick 아래 손실 제한 주문을 내라. 공매도의 경우 역시 진입하자마자 당일 고점과 전일 고점 중 더 높은 쪽에 1tick 위에 손실 제한 주문을 설정하라. 그런 후 추세가 유리하게 움직이는 즉시 손익 분기 수준으로 손실 제한을 옮겨라. 그 다음에 기본적인 원칙을 평가이익의 약 50%를 보장할 수 있도록 손실 제한을 이전하는 트레이딩 스탑이죠. 이것을 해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타이트한 손절 제한을 활용하는 이유는 3중 스크린 매매 시스템은 오로지 시장의 조수 방향대로 트레이더가 트레이딩하는 기법이기 때문이다. 수익이 빨리 나지 않으면 시장의 표면 아래에 있는 토대가 변하고 있다는 신호다. 그렇다면 재빨리 도망가는 게 상책이다. 첫 번째 손실이 최상의 손실이다. 처음 손실이 입은 순간 옆으로 한 발쭉 물러나 시장을 다시 관찰해야 한다. 자, 보수적인 트레이더라면 3중 스크린 매매 시스템의 첫 번째 신호에서 롱이나 숏, 매수나 매도를 취하고 주요 추세가 반전되거나 손실 제한으로 정지될 때까지 포지션을 유지하라. 매매를 활발하게 하는 트레이더라면 연일 일일 oscillator가 새로운 신호를 발휘시킬 때마다 기존 포지션을 늘려가라. 자, 포지션 트레이더는 여기서 포지션 트레이더, 이게 지금 다 이야기하는 거이 포지션 트레이더예요. 주간 차트의 추세가 반전될 때까지 포지션을 유지하려고 해야 하는 반면 단기 트레이더 데이들은 두 번째 스크린에서 신호를 활용해 차익 실현에 나설 수 있다. 잠깐만 또 읽어봅시다. 내가 결론을 내드릴게. 결론을 내드릴게. 이게 뭐 복잡하게 글로 쓰려면 이게 복잡하거든. 근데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다고. 이를테면 롱 포지션 매수를 취한 상태에서 강도지수나 강도지수가 양수가 됐거나 stochastic이 70%로 상승하면 매도하여 차익을 실현한 후 다음 기회를 살펴라. 다 이거 놓고 얘기합시다. 삼중 스크린 매매 시스템은 여러 개의 시간 단위와 여러 유형의 지표를 결합한 트레이딩 시스템이다. 장기 차트와 추세 추정 지표를 함께 활용하고 중기나 단기 oscillator를 함께 활용한다. 매수나 공매도 진입을 포착하는데 탁월하지. 철저한 자금관리 원칙을 활용하는 특별한 기법이다. 지금까지 내가 기초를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 기초 갖고는 안 돼. 왜냐? 우리는 데이기 때문에 매매의 포지션이 틀리다고, 포지션이. 이 포지션 트레이더는요, 보통 두 달, 석 달을 한 달 이상 끌고 갑니다. 그러나 우리 데이는 하루의 시작이 하루에 끝나야 된다고. 그러면 이 차트, 이 지금 3중 스크린 매매 기법보다 더 섬세해 들어가야 된다 이거지. 거기서는 보조지표가 다 필요 없는 거야, 사실은. 보조지표가 필요가 없어요.
제가 보조지표를 모르냐? 그것이 아니라고. 예전에 차트 제가 강의한 내용 보면 전부 MACD oscillator 제가 다 썼죠. Stochastic, RSI, 이 추세 강도 지표죠. 근데 필요가 없다고요. 그 3중 스크린 매매 기법과 제가 만든 6중 스크린 매매 기법은, 6중 스크린 매매 기법은 무엇에 맞냐? 더 섬세해요. 그리고 시간을 지금 제가 960분봉, 일봉, 월봉까지 보아서 들어가 버리면은 훨씬 더 섬세해져요. 이 3중 스크린보다 훨씬 섬세하다고. 더 세분화 시켰으니까. 데이에도 맞고 스윙에도 맞고 또한 포지션에도 맞아요. 왜 맞냐? 포지션은 마지막에는 시간, 일중 시간이 60분봉으로 매수 타임을 결정하거든. 그러면 1시간 단위를 벌어지는 것을 5분 차트나 3분 차트로 더 짚어보면 더 정확한 타이밍이 나온다 이거지. 진입 타이밍이, 진입 단가가 나오게 돼 있어. 아시겠죠? 자, 이 문제는 결론을 저는 이미 내버렸어요. 내가지고 내가 아까 설명한 거에 의해서 간단히 설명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말이지. 내가 또 한번 설명해. 큰 그림이 있었어. 그러면 여기 지점이 있어. 그러면 이것은 큰 그림이 이게 큰 상위 차트, 조류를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중위 차트를, 자, 중위 차트가 또 요렇게 됐다 해. 요 정도를 봤다 해. 그 다음에 하위 차트 잔파도를 이렇게 봤다 해. 이건 시간만 설정하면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문제는 데이들은 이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요게 필요하다고. 지금 이게 섬세해야 돼. 더 섬세해야 돼. 요렇게 더 섬세해져야 된다 이거야. 자, 즉 말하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확대돼서 보여야 된다 그 말이에요, 내 말은. 왜냐하면 상위 차트로 갈수록 역으로요. 자, 역으로 상위 차트 가면 여기가 봉으로 따지면은 봉이 5개가 표시가 돼. 그러면 여기로 오면은 요거 10개로 표시되죠. 그러면 요거는 20개로 되죠. 그러면 여기가 내려갔다 오면 매수로 될 것 같아. 요건 50개로 되면 요 봉은 여기 오면 여기 와서 확대해서 보면 이것은 100개로 보여. 역으로.
그러면 더 섬세하게 되지. 더 섬세하게 되죠. 간단히 말하면 이 말이요. 여기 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어제 항생이에요, 항생. 항생이 봐봐. 여기에서 몇 시에요, 지금? 금요일날 4시요. 금요일날 4시부터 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밖에 안 생겼어요. 60분 봉에. 그러면 여기서 보자고. 10시, 10시부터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올라갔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여섯, 17개밖에 안 생겼어. 17시간이에요, 여기가. 근데 여기서 봐봐. 20분 봉으로 보면은, 자, 60분 봉을 20분 봉으로 보면 이제 생각해 보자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쉬운 개로 나타나잖아, 쉬운 개로. 자, 이건 50개로 나타났어. 근데 이게 몇 개였어? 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17개가 50개로 나타난 거야. 그러면은 이게 10분봉이나 5분봉으로 하면 얼마나 많이 나타났겠어. 여기서 이제 봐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나타나는 거야. 더 갈수록이 여기 나타났을 거 아니에요. 더. 더 많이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그러니까 내 말이 상세하게 보인다 이 말이지. 이게 포지션보다 좀 더 섬세하게 들어가야지 대인은 된다 하는 거야. 그걸 내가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알렉산더 엘더가 박사 말한 3중 스크린 매매 기법이나 제가 더 섬세하게 표현한 6중 스크린 매매 시스템이나 원리는 똑같잖아. 원리는 똑같지. 여기에서 창안했고, 내가 창안 알렉산더 엘더 박사 책에서 내가 보고 알았고, 그 다음에 주식 트레이딩 시아라 장용환 선생에서 책에서 표시를 했어. 거기도 딱 3개밖에 아니야. 그래갖고 매매가 안 된다고. 왜? 유격폭이 커져. 안 되더라고. 빠져. 자, 여러분이 제가 리딩할 때, 자, 매수입니다. 그러면 한참 밑으로 갔다가 올라간 거 아니죠? 바로 올라가죠? 왜 혼자 섬세하니까 그래. 섬세하니까. 그걸 아셔야 돼.
그래서 시간 프레임이라는 것은 아까 시간 사이클 강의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이제 이어져 왔는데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게요. 숲을 보고 나무를 보고 잎을 봐라 이거지. 지금 잎을 저격을 하려는 거야. 잎을. 나무의 잎새를 저격하려고 하는 거야. 딸라고 하는 거야. 나무를 가져올란 것이 아니야. 나무 가지도 아니다고. 잎새를 지금 보는 거야. 그러면 좀 더 섬세해야 되겠죠. 그게 바로 시간 사이클에 대한 개념입니다. 위성에서 우리가 보통 북한의 동태를 보면 위성이 쫙 근접 촬영해 버리죠. 하나를. 그 시스템과 똑같은 거예요. 지구 속에서 북한이라는 거, 또 어느 지역을 하나하나 좁혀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핵심을 딱 골라내는 이 방법이 상하이 차트고, 여기서 말한 삼중 스크린 매매 기법이고, 내가 말하는 것이 상하이 차트 똑같은 이야기인데 육중 스크린 매매 기법이다. 자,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강의 넘어가겠습니다.